모브닝과 캡틴락 협업 싱글 칵테일 얼음이 녹기 전에 재킷 슈가레코드 제공. 서울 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. 는 삼 인조 얼터너티브 밴드 모브닝이 펑크록 밴드 크라잉넛의 캡틴락, 본명 한경록과 협업한 신곡을 발표한다. 소속사 슈가레코드는 모브닝이 캡틴락과 작업한 신곡 칵테일 얼음이 녹기 전에를 시월 일일 낮 열두 시 음원 사이트에 공개한다고 삼십 일 밝혔다. 칵테일 얼음이 녹기 전에 는 흥겨운 록 사운드를 기반으로 모브닝, 강하림, 보컬, 피아노, 과 캡틴락의 보컬이 조화를 이룬 곡이다. 이 곡의 작사 작곡 편곡을 맡은 캡틴락은 지금 지쳐있다면, 짜증나는 일이 있다면 잠시 걱정 따윈 놓고 어깨를 들썩여보자 고 소개했다. 모브닝도 편곡에 참여해 로큰롤의 세련미를 더했다. 이번 작업에서 모브닝의 멘토가 된 캡틴락은 크라잉넛의 베이시스트로 천구백구십육 년 드럭이 제작한 편집 앨범 Our Nation 일, Our Nation 일으로 데뷔해 인디음악계를 이끈 일 세대 밴드로 군림했다. 지난해 캡틴락이란 예명으로 데뷔 이래 첫 솔로 앨범을 내 주목받았다. 강하림, 피아노, 보컬, 황인규, 베이스, 임준혁, 드럼으로 구성된 모브닝은 아침, 모닝부터 저녁, 이브닝까지 당신의 곁에 함께하고 싶은 음악이란 뜻의 밴드다. 이천십육 년 구월 싱글 음반 Life is a Rainbow, Life is a Rainbow로 데뷔해 청춘의 서사를 담은 노랫말과 피아노를 내세운 다채로운 장르 변주로 주목받았다. 지난 십이일 싱글 내가 사랑한 모든 것들은 나를 눈물짓게 할 테니까 를 선보였다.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삼십일 십삼 시 십이 분 송고.